야, 그만해 이슬비. 계속 날뛰면 정말로 화낼 거야. 너 유하나를 인간으로 되돌릴 생각이지?
그래. 우리가 그녀에게 왜 세례를 내린지도 모른 채 말이야.
차원종이 된 유하나를 이용해서 신서울을 파괴하려는 계획이잖아. 이미 알고 있어.
<laughs> 그런 무능한 애를 데리고? 정말 그게 가능하다고 생각해?
칼바크 턱스도 마찬가지지. 그 녀석은 함량 미달이었어.
이해할 수 없어. 그럼 왜 유하나나 칼바크를 차원종으로 만들려고 한 거지?
우리는 오히려 인간들을 도와주려 한 거야. 우리 쪽의 군단장 한 명이 군단을 배신하고 너희들과 전면전을 벌이려고 하고 있거든.
그래. 너희의 지도자들을 몰살하는 걸 방아쇠로 삼아서.
정상회담의 습격. 그렇군. 너희도 그 정보를 알고 있었어.
너희보다 훨씬 먼저 알고 그걸 막으려 했지. 우리 입장에서도 지금 전면전이 일어나면 곤란하거든.
그래서 칼바크 턱스나 유하나 같은 인간들을 이용해서 여기저기 소동을 일으킨 거야.
그러면 정상회담이 취소될 거고 전면전의 위협도 사라질 테니까.
그 모든 게 전면전을 막기 위한 거였다고?
그래, 넌 아무것도 모르고 우릴 방해하기만 한 거야.
그래도 너흰 좀 나은 편이야. 다른 인간들은 지부장인지 뭔지한테 속아서 아무 조치도 안 취하고 있으니까.
하지만 이제 곧 유하나가 고치를 깨고 각성할 거야. 사람이 차원종이 됐다는 게 밝혀지면 엄청난 소동이 일어나겠지.
너희 인간들이 아무리 멍청하다고 해도 일이 그렇게 커지면 정상회담을 중지할 거야. 전쟁을 막을 수 있게 되는 거라고.
알았으면 우리를 더 이상 방해하지 마. 이거나 가지고 얼른 사라지라고.
메모리 스틱이야. 안에 너희들의 지부장이 차원종과 접촉하는 모습이 찍힌 동영상과 지부장의 계획서가 들어있대.
우리도 구하느라 애 좀 먹었어. 부디 소중히 간직해줬으면 해. 갖고 가서 뭐가 진짜 인류를 위하는 길인지 잘 생각해봐. 만일 그래도 우릴 방해하겠다면 남은 병력을 총동원해서 너희를 상대해주지. 자, 그럼 우린 이만 실례하지. 돌봐줘야 할 고치가 있거든.
얼른 꺼져버려. 가다가 확 넘어져 버려라.
이 정도쯤이야.